안녕하세요. 가성비 홍과장입니다. 제가 한 2년 정도 팰리세이드를 타다가 얼마 전에 차를 매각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왜 벌써 팰리세이드를 매각했는지 몇 가지 이유들을 좀 말씀드리려고 그래요. 우선 제가 첫 번째로 가장 팰리세이드를 타면서 불편했던 부분이 이 주차 부분이에요. 사실 저는 주차가 그렇게 어렵지 않은 환경이거든요. 지하 주차장, 뭐 아파트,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아파트에 지하 주차장 있고 회사에도 다 지하 주차장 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차를 평소 같은 상황에서 뭐 차 댈 데가 없는 데나 이런 게 아니라 평소 상황에서도 주차는 제법 신경이 쓰입니다. 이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반적인 주차선에는 꽉 차거든요. 이렇게 꽉 차면 내릴 때 불편하고 또 아무래도 다른 차가 문콕하지 않을까 이런 것도 걱정이 많이 되고, 이런 부분 때문에 일반적인 주차 자리가 있어도 그냥 뱅글뱅글 한 바퀴 먼저 돌아봐요. 혹시 더 넓은 자리 없는지, 기둥 뒤로 내릴 수 있어가지고 좀 바짝 기둥으로 붙일 수 있는 자리가 없는지, 이런 것들을 찾느라고 자리가 있어도 그냥 빙빙 돕니다. 주차장이 좁은 공공기관이나 아니면 오래된 건물 뭐 이런 데에서는 뭐 말할 필요도 없죠. 굉장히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고, 주차할 때도 아니면 빠져나올 때도 차폭이 넓고 이게 길기 때문에 옆이 긁힐까봐 한 번에 들어가거나 빼기 힘들어요. 빠꾸 했다가 한번 이렇게 돌렸다가 뒤로 쭉 넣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뭐 뺄 때도 마찬가지고, 한 번씩은 꼭 이렇게 한 번에 하기가 힘든 상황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주차 환경이 별로 안 좋은 상황이 많으신 분들은 팰리세이드 한 번 더 고민을 해보셔야 할 거예요. 자, 이런 거 보시면 기둥 상태나 뭐 도색 상태나 이런 걸 봤을 때 여기가 그렇게 뭐 좁은 주차장이 아닌 것 같은데도 여기 빡빡하게 주차를 했는데도 이 사이드미러 때문에 어느 정도는 여기가 남을 수밖에 없거든요. 주차선을 넘어갔네요. 이러다 보니까 아마 BMW는 나중에 주차한 차인 것 같은데 이 차주는 화가 났어요. 그래서 아마 이 뒷문 열린 거 보면 뒷문으로 이렇게 어떻게 뺑 돌아가서 여기서 앞으로 넘어와서 탔겠죠. 근데 이 차주는 화가 나지만 사실은 이 BMW 차주도 뭐 잘못한 건 아니거든요. BMW가 훨씬 더 정상적으로 주차를 했잖아요. 이런 상황들이 발생을 계속합니다. 계속해요. 자, 뽐뿌 비더레즈님의 게시물입니다. 와, 이건 진짜 기술적으로 이렇게 했는데, 이거 이렇게 사이드 접은 상태고 뭐 이렇게 그 평면이 아닌 상태에서는 around view도 제대로 안 되거든요. 왜곡이 생기고. 이거 붙였다는 거는 around view 없이 그냥 가물했다는 건데, 팰리세이드가 여기가 후드가 높아가지고 이쪽이 상당히 시야가 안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붙이기는 진짜 힘든 건데, 이렇게 붙였음에도 불구하고 옆에 뭐 익스플로러가 와버리니까 뭐 답이 없죠. 클리앙에서도 포캐스트님 이분이 올리신 거 보니까 딱 봐도 건물이 새 아파트네요. 새 아파트 주차장 넓게 뽑죠 요즘. 이 정도면 최대로 붙인 거예요. 운전자 입장에서는 최대로 붙인 건데 보세요. 거의 주차선을 밟고 있죠. 이런 부분들 굉장히 신경 쓰이는 부분입니다. 자, 다음 두 번째 제가 팰리세이드를 판 이유는 넓은 전폭이에요. 물론 이 넓은 전폭이 뭐 실내 공간을 뽑는 데는 좋지만 운전할 때 여러 가지로 신경이 쓰여요. 우선 이 팰리세이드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쏘렌토, 싼타페 같은 걸 살까 아니면 팰리세이드 살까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잖아요.
여기 싼타페 전폭 보시면 1900, 근데 팰리세이드는 1975, 7.5cm가 차이 나거든요. 이러다 보니까 좁은 길 갈 때 뭐 골목길은 말할 것도 없고 그냥 뭐 강남에 좀 좁다 싶은 뭐 봉은사로 뭐 이런 데 좀 좁다 싶은 길들, 이런 길을 갈 때는 자꾸 사이드미러로 내가 잘 가고 있는지 중앙으로 잘 가고 있는지 확인하게 되고, 막 오른쪽에 버스 오고 왼쪽에 막 익스플로러 오고 막 이런 상황 되면은 진짜 신경 많이 쓰이거든요. 야, 그러면 뭐 카니발 타는 사람도 있는데 뭐 팰리세이드 전폭이 얼마나 크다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, 맞아요. 맞는데 카니발은 2cm 더 넓죠. 전폭이 2cm 더 넓은데 사실 카니발을 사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다 각오하시고 사시는 분들이고, 뭐 아이가 셋이라든지 아니면 캠핑이나 이런 것 때문에 어쩔 수 없다든지 뭐 이런 부분 때문에 거의 선택의 여지가 없이 카니발을 사거나 아니면 카니발을 사려는데 팰리세이드 좀 고민이 되거나 이런 건데, 이 쏘렌토나 싼타페 정도 사시는 분들은 그런 상황은 아니란 말이에요. 뭐 그랜저도 한번 봐보고 소나타 그랜저 볼까 싼타페 볼까 하다가 팰리세이드도 눈에 들어오고, 요런 상황에서 일반적인 뭐 서울 도심 이런 데 운전하시는 분들은 이 전폭이 넓은 거 7.5cm가 늘어나는 부분이 운전하실 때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. 분명히. 뭐 큰 차 많이 몰아보신 분들은 상관없죠, 당연히. 근데 저는 예전에 K7을 몰다가 아무래도 길고 넓고 한차 뭐 주차도 힘들고 좀 거시기 하다 해가지고 차를 바꾼 적이 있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큰 차를 싫어하는 스타일이거든요, 제가. 그런데 왜 팰리세이드 샀냐? 너무 이뻤거든요. 그건 어쩔 수 없죠 뭐. 차는 감성입니다. 잠깐 요거 보고 가실게요. 도주해라는 요 유튜브 분이 악명 높은 주차장 입구 이런 데를 이렇게 돌아다니시면서 방송을 찍으시더라고요. 이런 좁은 길 눈앞이 캄캄하죠. 심지어 코엑스조차도 이 진입로에 이런 턱들이 있어가지고 바퀴 긁혔다는 분도 꽤 많아요. 저도 이거 들어갈 때마다 고생입니다. 이 녹색 중앙선도 오히려 있으면 더 헷갈리더라고요. 저런 게 들어갈 때 전폭이 넓고 그리고 길이까지 길다 보니까 굉장히 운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 자, 다음 이유는 저속 주행 시의 낮은 연비. 제 차는 가솔린 3.8에 이륜 20인치거든요. 공인연비가 리터당 9.3km예요. 도심에서는 8.3km. 그런데 이게 실제로 타보면 서울에 가끔 엄청 밀리는 날 있잖아요. 퇴근길에 뭐 유난히 좀 밀리는 날들, 이런 때는 연비가 막 3km, 4km 이렇게 나와요. 평소에도 뭐 4km, 4.5km 뭐 이 정도 나오고, 퇴근길에 밀릴 때. 안 밀리면 상관없죠. 근데 밀리는 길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게 아무래도 가솔린이다 보니까 저 RPM에서 차체 대비해서 토크가 좀 부족하잖아요. 아마 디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상황이 좀 많이 나을 텐데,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저속주행이 많은 이런 길을 자주 다니시는 분들은 연비 고민을 좀 더 해보셔야 될 거예요. 뭐 반면에 100km, 110km 이 정도 그냥 크루즈 걸고 달리면 13km 이상, 13km, 14km도 나오더라고요. 다음 네 번째 이유는, 이건 단점이 아니라 사실 장점이지만 중고차 가격 방어가 완전히 미쳤습니다. 제가 2년에 2만 킬로 좀 넘게 탔거든요. 이게 처음에 살 때 4,400만원짜리였는데 헤이딜러에 올렸더니 3,719만원 부르더라고요. 최고. 여기 보시면 최고가 3,719만원. 감가율이 2년 동안 15.5%밖에 안 돼요. 1년에 7.7%. 이거 보통 사자마자 딜러한테 팔아도 한 10%는 이상 까이고 들어가는 건데 2년 잘 타고 15.5%밖에 감가가 안 된다? 이건 진짜 가격 방어가 너무 잘 돼서 사실 이게 막 30%씩 감가가 됐으면 저도 에이 뭐 그냥 참고 탔을 텐데 감가가 너무 좋아서 그래서 그냥 이거보다 조금 높은 가격에 개인 거래, 뭐 아는 사람 좀 있어가지고 개인 거래를 했습니다. SK 엔카 보시면 무사고 차량 괜찮은 거 깨끗한 거 4천만 원 넘는 것도 있더라고요. 아마 이 헤이딜러에 팔았으면 이분도 조금 뭐 손보거나 해가지고 3,900, 4천에는 팔았을 것 같아요. 제가 판 이유는 저렇게 네 가지고요. 사실 팰리세이드는 장점이 많은 차예요. 가격이 합리적이고요. 사실 이 정도 사이즈에 이 정도 디자인이나 옵션 같은 거 갖추고 4천만 원 초반대에 살 수 있는 대형 SUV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. 넓은 실내 공간, 이건 말할 것도 없고요. 중고차 가격 방어 아까 말씀드렸죠. 예쁜 인테리어. 사실 저는 큰 차 싫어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SUV를 살 생각도 별로 없었어요. 근데 이 사진 보고 완전히 뻑가가지고, 그래서 원래 그랜저 하이브리드 같은 거 보고 있다가 이거를 질러버린 거거든요. 인테리어 하나는 끝장나게 나온 것 같아요. 지금은 그렇게까지 뭐 대단한 인테리어라고 보이지는 않는데 그 당시 2년 전에 현대차에서 이 정도 인테리어는 굉장히 충격적이었습니다. 그리고 외관도 좀 호불호가 갈리기는 하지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극호거든요. 후드나 이런 것도 딱 엄청 크게 나와가지고 막 비키라! 딱 이런 느낌? 그래서 볼 때마다 멋있더라고요. 하여튼 팰리세이드 이렇게 장점이 많은 차기는 한데 저한테는 그렇게 맞지는 않는 것 같았어요. 제가 그 지인한테 팔고 나서 그 지인분 사진 보니까 바로 그냥 저 2열 접어가지고 차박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렇게 이 팰리세이드는 그 2열 3열의 공간을 잘 활용하실 수 있는 분들, 그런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차인데 저 같은 집돌이한테는 맞지 않더라고요. 이렇게 오늘은 2년간 탄 팰리세이드를 판 이유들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봤고요. 팰리세이드 구매 예정이신 분들한테 조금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저는 좋은 물건 싸게 사는 가성비 홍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